사 주 조금 지났는데 사타구니랑 아랫배가 아파요. 아, 자궁이 크, 크느라 그런 건가요?
그렇죠. 당연하죠.
라고 물어보셨어요. 어.
이십 주까지는 자궁 큰이라고 많이 아픕니다. 자궁이 이십 주 지나도 물론 계속 자궁은 크는데 통증은 이십 주까지가 제일 많습니다.
그렇구나. 네.
자궁 큰다고 아픈 거는 이십 주까지 제일 많고요.
어.
물론 이제 이게 너무 심하면 염증 생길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럼 병원 와서 또 치료하고 하는데 이십 주까지 계속 콕콕 쑤시고 한쪽이 콕콕 쑤시고 이런 거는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십 주까지.
네, 타이레놀 한 번씩 먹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이십, 그때는 타이레놀을 먹어도 괜찮은 거네요.
네, 타이레놀 먹어도 아프면 이거는 제대로 아픈 거기 때문에 병원 가셔야 되고요.
어.
보통 타이레놀 한두 알씩 먹으라고 합니다.
아.
그냥.
네, 임신하고 계신데 지금 팔이 저리시다고.
네.
아, 다리도 아니고 팔은 왜 저릴까요?
이게 저도 좀 헷갈렸는데요.
아, 네.
아무튼 임신하면 배가 나오니까 척추가 이게 휘어져 있는데 척추가 배가 나오면 척추가 더 많이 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아, 그쵸.
그러니까 디스크도 좀 심해지고, 그래서 디스크뿐만 아니고 목도 이게, 어, 또 이게 목, 목 디스크라는 이쪽으로도 신경이 내려가니까 그쪽에도 많이 땡, 어, 타고 땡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목도. 네. 타고.
어, 스트레칭 하는 수밖에 없죠. 어. 유튜브 틀어놓고 계속 유튜브에 보면 산모력, 어, 같이 많이 나오거든요.
같이 하는 거 있어요.
그거 하고 계속 스트레칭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맞아. 이건 일단은 척추 때문에 연관이 되어 있어. 타고 올라온, 타고 이렇게 아프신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 너무 아프시면 이때도 그러면 타이레놀 먹어도 괜찮은가요?
당연하죠. 드십니다. 네.
어, 네.
타이레놀 드시면 됩니다. 네.
타이레놀.
파스는, 어, 진통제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파스는 싫어하고 타이레놀 드시면 됩니다.
어. 네. 네, 십팔 주차부터 엉덩이 두 쪽이 너무 아파요. 엉덩이를 사과에 비유하자면 사과 두 쪽을 소-, 이렇게 쪼개는 느낌?
네.
<gasps> 그래서 이럴 때 골반 아래쪽을 계속 손으로 눌러주는데 어떻게 하면 괜찮을까요?
음, 이 골반 엉덩이 상당히 근육이 많거든요. 이게 근육이 많은데 당연히 자궁이 꾹 눌리니까 그 신경도 눌리게 되고 아프고 하는 게 맞습니다.
네, 엉덩이 엉덩이. 음, 뒤에가 눌리니까.
네, 네, 네. 스트레칭 하시고 뭐 아프면 타이레놀 드시고 너무 아프면 좀 누워 있습니다. 또 알겠죠?
네.
괜찮아지면 운동하시고 어, 스트레칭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고관절 스트레칭 유튜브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뭐 하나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주 뭐 임신 중기에 뭐 고관절 운동, 엉덩이 운동, 산모 치면 많이 나옵니다.
음, 네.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네.
지금 삼십이 주신데 환도 통증이 너무 심하시다고 지금 질문 주셨는데 환도 통증이 어떤 건가요, 이게?
네. 사타구니나 이쪽이 아픈 것 같아요.
아, 여기.
어, 사타구니나 이쪽 질 입구 쪽을 통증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어, 이거 질문.
방법이, 방법이 있을까요? 솔직히 별 방법이 없습니다. 복대 정도 하는 거 말고는 누워 있고요.
어,
밑에 통증 결국 애기 낳아야 좋아집니다. 완벽하게 좋아지려면 애기 낳으면 다 좋아지니까 힘내세요. 네.
아, 막달 되니까 아랫부분이 욱신거린다. 이게 괜찮은 건가요?
다 환도 통증, 다 욱신거림 다 같은 겁니다.
아, 환도 통증 같은 말이죠.
당연히 자궁이 골반을 엄청난 무게로 눌리고 있습니다.
네, 아유.
혈류순환 잘 안 되고요. 혈류 정체, 정맥순환 다 안 됩니다.
네.
피가 고여 있거든요. 밑으로 잘 안 빠지고.
아우.
당연히 치질도 잘 오고요. 밑이 불편하고 괴롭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애기 낳으면 다 좋아집니다. 싹을 좋아지니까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